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수원 갤러리아 백화점에 왔습니다. 갤러리아 백화점에 온 이유는 여성의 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내한테 작은 또 선물도 할 겸 이렇게 수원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신난다.
다시
응? 신난다.
<laughs> 우리 와이프가 되게 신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물건 같은 걸 사게 되면 상품권을 구매해 가지고 사는 게 가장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600만 원 정도 상품권 사게 되면은 한 20만 원 정도는 또 이렇게 할인을 할 수가 있고, 개인적으로 뭐 자영업자분들 이렇게 또 세금 관련돼 가지고 현금 영수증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갤러리아 백화점 바로 앞에 보면 상품권을 이렇게 판매하고 교환해주고 하는 그쪽 가가지고 상품권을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품권 교환하고 지금 광교 갤러리아 백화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선물 사준다고 하니까는 너무 설레어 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네, 진짜 피땀 흘려서 한 푼,
설레가지고 잠이 안 돼.
피땀 흘려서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와이프한테 가방 하나 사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광교 갤러리아 백화점인데 디자인도 너무 멋있고 화려하네요. 여기 왼쪽에는 롯데몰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조형물도 있고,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야 돼. 11시에 예약해 놔가지고 서둘러서 갑시다. 그래도 여기 봐봐. 시간이 꽤 오래 있네. 여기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녀서 그런지.
우리 들어왔을 때
여기 광교 갤러리아 백화점 디올 매장은 2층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청주에 현대백화점이 있는데, 현대백화점에는 디올 그쪽 관련돼 가지고서는 제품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충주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 갤러리아로 쇼핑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명품 샵인데 그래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예. 우리가 가야 예약하고 가는 데가 여기, 여보, 여기 디올. 여기서 사람들이 사진 많이 찍더라고. 어? 가방 사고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어.
A few moments later.
자, 지금부터 여보, 이제 가방 unboxing을 할 거야.
어,
Unboxing. 이 unboxing이 뭐냐면 이제 여자분들이 남편이나 뭐 남자친구한테 이제 물건을 받잖아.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선물을 풀어보는 시간인 거야.
그래, 알았어. 한번,
어떻게
응?
자기가 좋아하는 가방 샀는데 기분 어때?
좋지.
한번 이렇게 풀어봐. 응.
시작하겠습니다. 응?
야,
좋아하는 디오.
음.
야, 처음서부터 어? 어디 열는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또 이렇게 포장을 꼼꼼히 해줬네. 매니저가. 그지?
그치?
음. 좋아?
좋지.
여성의 날 선물 겸, 그리고 이제 특별한 선물.
고마워요.
나중에 오빠가 또 돈 벌면 또 좋은 거 하나 사줄게. 그래 꼼꼼하게 포장 잘 해놨네. 어?
자,
음.
한번 뜯어보자.
뜯어보세요. 이게 또 최고급 송아지 가죽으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여자들이 많이
예쁘지?
좋아하는 그리고 선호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음,
소중하게 사용해야죠.
음, 음.
오,
보관할 때 저거 있잖아, 습지 종이 안에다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이제 쿠션 같은, 어,
여기? 아, 여기는 영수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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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넉넉하네.
봐봐.
응?
오, 그러네. 그러면 뭐 이렇게 지갑, 뭐 핸드폰, 뭐 화장품,
그지? 이거는 지갑이랑 핸드폰 뭐 간단하게 쿠션 같은 거 넣으면은 괜찮겠다.
어, 어, 체인도 뜯어봐야지. 어차피 쓸 거니까 그냥 뜯으면 돼.
그치? 오, 좋은데?
그리고 아까 그 매니저한테 우리가 이제 검수를 다 했단 말이야. 여기 제품에 하자가 있는지, 오염이 있는지. 근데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봤지만 그래도 괜찮게 되어 있더라고. 제품 물건 뭐 문제 있는 게 없으니까. 음.
이렇게
어, 어,
이거 뜯어보고,
음,
이것도 뜯어보고.
음. 검정색이 그래도 무난하면서 예쁜 것 같아.
그지?
어디에도 좀 잘 어울리고.
검은색이 제일
어,
좋아.
어, 오, 괜찮다.
어때? 좋지?
예뻐.
고마워. 너무 좋아.
어, 그렇지. 옆으로도 매보고.
어때?
어, 괜찮아. 되게 예뻐. 고급스럽고.
가벼워.
응,
좋지?
응. 오빠가 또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또 예쁜 거 하나 또 사줄게. 어, 어, 사랑해, 여보.
알겠어. 사랑해요.
얼마큼 사랑해요?
하늘만큼.
네, 감사합니다.
<laughs>